4, 3, 2, 1, 출발! 자, 이렇게 매트를 지나면 기록이 이제 인식이 되는 겁니다. 자, 바다 수영, 오픈워터 수영은 여러분들 수영장에서 하는 것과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현재 파도도 있지만 약간의 조류도 있습니다.
원래 딱 바로 떨어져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서 계신 왼쪽으로 물이 약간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거 엄청 많이 걸어가야 돼.
파도도 봐야 되고
이게 과연 수영이 빠르냐, 운동이 빠르냐.
아니, 그거 에반데?
와. 이거 봐야 된단 말이야? 와. 이거 봐, 못하잖아, 못하잖아. 못하잖아. 이거. 저 튜브 타야 돼. 어, 줘봐, 줘봐. 안 된다.
하면 안 돼요.
야, 땅 안 될 거야. 땅 안 되잖아, 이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오셔야 될 것 같아. 아, 에반데.
맑은 지역에서 저렇게 나가기가 쉽지가 않죠. 선수들도 지금 굉장히 고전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거. 아니, 1km가 어디야? 어디가 반환점이야?
자, 선수분들 하는 거 보면 여러분들 쉽지 않다는 걸
이걸 이렇게 갔다가 저 끝에서 절로 가는 거야. 저 끝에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기 사무실로 들어오는 거야. 아, 이거 한번 보는 거야?